줄넘기 한번 걸리면은 그냥 답이 없네.
줄넘기가 보니까 한 번에 두 개씩 넘어야 되는 타이밍이 좀 있네.
저가 생각? 다른 저가? 바로.
아, 뭐야.
조금 더 흥을 내볼까?
위치 확인. 곱삼.
아무래도 심상치 않군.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
휴식인 사람은 안에서 하트 먹어주고. 아이씨.
다 터지고 들어가, 다 터지고.
카운터인가?
카운터.
아, 살짝 빠르구나.
내가 암수 하나 해놨어.
찍은 데 안전.
일단 확인.
카운터.
카운터 생각.
음, 투 따라서 못 쳐용.
네, 카운터 칠 때 고개 돌려주네.
<laughs> 고통스럽구나. <laughs>
아,
한시. 한시 거 확인.
찍을 때 저거랬지? 오케이. 내가 암수 하나 해놨어. 아, 잠겼다, 잠겼다.
잠겼다.
아, 잠겼다.
카제로스님을 소멸시킨다며?
<coughs> 딜은 잘 밀리네.
어머, 겨우 이 정도로?
아, 근데 생각보다 짤패가 빡센데? 기믹 레이드라 했는데. <laughs>
다섯 시 안전.
다섯 시.
아, 선도 있네.
아, 씨.
그냥 빵모해. 두 번째는 우리 그냥 빵모하면 밀린다.
에키드나의 기운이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 진짜를 찾아야 해.
오른쪽, 아래. 하트 조심하고. 너무 바, 그, 너무 멀리 나가면 그거 암흑 걸린다.
너무 밖에 나, 어. 앉아있는 거, 요거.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아,
너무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면은 이거 헤드 통과돼가지고 뭔 소린지 알죠?
한 번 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얘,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협카 칠 때 너무 아, 그 들어가면 안 돼. 그 헤드 넘어가 버린다. 부채 요거다.
이거, 열한 시, 열한 시.
여기서 요쯤, 어, 요쯤에서.
나이스.
됐어. 아도 털지 마.
아무 깔지 마.
어. <laughs> 어차피 바로 넘어가. 오케이, 됐다. 아, 저때 니나브 세 칸짜리 바로 써버릴까?
우리 딜이 빨라서 백사십 바로 갈 것 같은데?
여섯 시.
음, 여섯 시.
아, 여섯 시?
제법이네.
아, 이때 맞는구나.
아, 아,
딸들 조금 하셔도
안 맞는구나.
아, 아, 요거, 그니까, 저 때 바로 써야겠다.
널 살려두길 잘했는걸?
여기서 시계로.
음.
이 악마
이게 왜냐면 저 때,
어,
어, 카운, 카운터?
장타 준비.
잖아.
컷신 넘어가고 아덴, 그니까 아덴이란다. 게이지 조금 환급해주더라고. 넘어가기 전에 쏘는 게 맞겠다. 바로 쏘면 맞겠다.
카운터.
어우, 씨발.
아유, 씨.
괜찮아, 괜찮아. 아프진 않아.
이게 너무 빡세. 치는데. 백으로.
아우, 좁아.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 <laughs>
분신 나왔다. 위치 확인.
오케이. 멀다. 갈만해.
일곱 시 분들은 여섯 시로 유도해주세요. 여기로. 와, 잠깐만.
아, 오케이. 알았다.
잘못 맞았네.
이쁘게 빼는 법 알았다.
카운터.
해줘.
뭐야?
아, 맞네.
백오십 줄이었지, 그게? 줄 넘기가?
음.
카운터.
아, 휘리릭 카운터구나.
까비.
저게 은근히 이동을 많이 해가지고 치러 가기는 좀 힘드네.
저가 생각. 빠른 저가.
어,
엣지하고 있을 땐 저가가 안 돼요.
오케이, 뭐야?
완전 안 나.
꽉 차면 저가. 지금. 한 번 더.
방향 솔 조금 보기 힘들다. 갔어, 갔어.
영꽃 먼저 먹고.
일단은 그 최대한 곱삼으로 삼 개 해봐요, 그럼. 그래야 좀 편하니까. 널찍널찍하게.
팔십 개.
음.
아, 이게 진짜 보, 안 보인다, 잘.
어우, 씨.
잘 안 보여, 진짜.
아, 먹을 때 바로 앞에서 나오니까 뭐. 아, 매우 걸렸다, 씨.
아, 죽으면 안 돼.
씨, 빡센데?
<laughs> 진짜 고통스럽구만.
아이고. 풀었네.
영.
다 먹었다.
아.
일단 딜 해봐.
어, 빡센데?
아니야, 됐어. 밀만해, 밀만해. 백억이야, 백억, 백억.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피하면서 되니까.
아, 초각을 안 썼네, 내가.
아, 나도 초강 안 떴다.
어, 내 초각이 막았, 맞았을까, 저게?
아, 아직 반응이
간부 백이십.
분신 나왔다.
어, 바로 깐부, 바로 깐부.
자리.
자리, 자리.
자리 또.
분명 지켜보고 있으면서 말이야.
왼방향 힘내!
으아.
<laughs>
좋아. 그럼 조금만 더 유혹해볼까?
어, 뭐야, 파도.
뭐야, 이거 도와주세요, 조심.
줄넘기, 줄넘기 추가, 줄넘기 추가.
아, 파도 나와, 파도.
줄넘기, 줄넘기 조심해야 돼.
이러고 삼십 줄까지 아무것도 없네.
아, 씨, 포션 다 썼는데?
줄넘기 생각해야 돼. 오른, 어, 뭐가 찐이지? <laughs> 아, 왼쪽이 찐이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아닌가?
아.
나 포션이 없는데? <laughs> 큰일 났다.
괜찮아. 홀나니까 계속 채워줄 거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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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안절. 이거 잠깐만, 삼십 줄까지 웨이를 아껴야 돼? 그냥 한번 써도 되나 지금? 찰나다?
모르겠네.
일 분에 한 칸씩 찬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나?
세 칸만 쓸게 그럼?
아, 씨.
저거 셋이 있는 건 뭐야? 계속 줄넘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벌써
그런 거 같아.
뭐, 분신에서 자꾸 줄넘기가 나오네.
아.
찐무다? 암수 들어가 있어요.
아이, 뭐야.
일곱 시.
무력임, 무력.
파도, 파도. 아, 나, 핵 없어.
파도 피하면서 무력. 괜찮아, 괜찮아, 무력 괜찮아. 침착해. 할 수 있어.
아.
피하면서 바닥 잘 보고.
위에 파도 온다, 위에 파도.
어, 위에 줄넘기.
아, 스펀데. 어, 맞겠다. 어, 뭐야.
아, 제가 은근히 헷갈리네 여기.
넘어지네, 그냥.
검은 뱀, 검은 뱀.
검은 뱀이 뭐야?
꺼, 아, 검은 뱀 안, 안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검은 뱀.
검은 뱀 안전.
먼저 나온 뱀이 안전이에요.
검은 뱀이 안전이구나.
먼저 나온 뱀이 안전이래.
분신 나왔어. 뭐야.
시간 아니야?
지금 대 안전. 어. 아.
삼 분, 삼 분? 딜은 충분해.
아이씨.
아니?
뭐야 이거?
저가, 일단 저가 표시긴 했거든? 여기, 아, 저가인 데가
아.
아, 아, 확인.
있다.
아.
그러네. 저가인 데가
아, 방향이.
하고, 하고 협카다, 하고 협카.
저가하고 카운터구나.
하고 협카. 일단 안정화해. 딜은 충분하니까 안정화해.
아.
와, 나이스.
뭐, 우리 집 안방된다.
이게 약간 빠릿빠릿하구나 패턴이.
그러니까 은근히 짤패가 헷갈린다.
분신 나왔어요. 자리고.
분신 안 자기 자리.
한시 분신.
줄넘기 생각해야 됨, 이거 하면서.
우와! 우리 둘이 너무 조금 가까웠나 보다.
이게 좀 이쁘게 빠진다, 분신.
어.
어, 빠르네.
아, 이거 많이 빠르네.
<laughs> 아우 힘들어. <laughs>
백으로.
앞에 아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이거?
열두 시 그거 나온다?
위에 위에.
찍은 데 안전.
어.
아 잠깐만, 이때 스펠을 빼면은, 야 이거 좀 생각을 많이 하고 피해야겠다.
에이, 걔도 뭐 다음 주에 초기화 되겠는데 이거.
아, 나 헷갈리네.
카운터.
카운터 생각? 어, 찐무.
찐무 찐무.
열두 시 그거 나와요? 열두 시 매혹 조심.
삼십 초, 삼십 줄 지금.
빠졌다.
어, 어 딜, 딜 다 한 거야 우리.
넘겼다.
무력, 이제 무력을 해야 돼 우리.
응.
무력을 해야 됨.
아브.
처음에는 이거 어차피 그거 그러니까 기믹이거든 이게. 그러니까 죽, 죽지만 마. 어. 딜 안 해도 돼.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이네요.
쉽고? 카운터도 나오나?
카운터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 터져, 앞에 터져.
어, 뭐야.
뭔가?
안전지대 틈새실 메두사다 이거. 떴다. 웨이. 무력?
아, 왜?
저가 하면서
아,
바깥쪽에서 나와요. 저가.
저가가 안 되네.
믹스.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
이러면 깬 거임. <laughs>
어, 끝났.
어, 한 시간도 안 걸렸네.
나도 저가가 안 되네. 바깥쪽 보고 했는데 뭐지?
저게 그니까 저가 그 오는 그 타이밍 저게 좀 장판이 느리던데?
바이러스
음.
모션도 안 나오던데 모션도 모션도.
아 모션이 안 나왔어? 아.
어.
버 그러면 사람마다 좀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건가 보다.
유물 드신 분.
전설에 나왔음.
야, 잔열이야.
와, 와 강투.
몇, 야, 피해량 몇 억이냐? 이천억 넘냐?
나 천구백육십사.
아, 아, 아. 한 백오십억 차이 나네? 음.
근데 찌르기를 생각 못했네.
패시.
빼쉬.
대쉬. 풀었어요, 풀었어.
걸린 사람 말해야 돼 바로.
아, 나, 나 걸렸어. 대, 이 파티, 이 파티.
찌르기, 찌르기.
나이스. 이건, 이건 안 죽겠다.
아이고 <laughs> 씨.
아니야 이건 살아 이건 살아 이건 살아.
이건 안 죽겠다. 어.
자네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네. 주의하게.
깨고 밥 먹으러 가자. 최대한 안전하게. 안전하게. 데카는 마지막에 쓴다는 마인드.
방패 떨궈놨어요.
여기.
맞게 맞았는데.
그럼, 맞으라고 던졌는데.
좋아. 실리안이 안 찾네?
씨, 못 먹었어, 무슨.
제발 실리아나 나가라. 방금 받았나? 받았다.
이타가 안 맞았다. 바닥 조심.
어, 씨발.
백헤드. 다음 옆구리 조심.
영역, 영역.
아.
헤드 조심.
헤드 조심.
어우, 저각 안 돼.
딱
아.
이거 블레이드,
야, 시점 레전드.
블레이드 사나? 하나, 둘, 지금.
어우, 죽었네.
일단 진행, 이건 진행.
씨발.
헤드 조심.
뭐. 다음 왼쪽. 지진 생각.
진.
공차. 그냥 쭉 빼.
제발.
앞에, 앞에 찌른다. 휘두르고, 오른, 왼쪽 안전, 왼쪽 안전.
요새 이때 풍차 아닌가 이제?
지진, 지진.
지금 무력해, 무력해, 그냥.
어, 됐다 됐다.
대원 암수 하나 남았어요, 아직. 이러고 이따가 이할 거임.
어, 야, 기절.
나이스.
어, 씨발.
돌아서 찍어요.
좀만 집중해봅시다. 갔다.
여섯 시.
좀 멀다 우리.
어차피 날아오는 시간도 있어서.
잘 봐야 돼. 왼쪽. Good. 집중 집중. 부술 준비. 잘 미리미리 잘 부술 준비.
피하고.
스킬들 아껴놔.
협카. 어, 기절 먹었다, 씨발. 끝까지 들어가 있어야 돼, 안에.
여기 들어가.
어차피 아래로 가야 돼.
좋아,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대원 암수 끝났어요. 아유.
와, 괜찮아 괜찮아. 살아 살아.
저가
헤드 주심.
어, 미안해. 돌렸다.
맛있어요.
아, 되게 늦게 꽂았는데 미안하다.
야, 워로드라 살았다.
저가 우리 주, 집중. 저가 잘 보고 저가 여기 넘기면은 우리 이제 짤패만 조심하면 돼.
아래로.
집중. 여기 끝까지 보고. 오케이. 잠깐 뺐다가 뺐다가 파괴.
예, 빠지고.
오케이, 계속 파괴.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빠지고.
잠깐 빠지고. 오케이, 들어가고. 잘 보고.
아, 느리게 했어.
아, 여기 찍혔다.
잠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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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지고 쭉 빼,
빼야 돼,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
많이 와요, 많이 와요.
됐어. 침착하게 무기 잘 보고. 쉬운 거.
아, 나이스.
Good.
끝내고.
Good.
암수 제가.
이제 강화 패턴 낙사 조심해야 돼 우리. 찐무.
친구.
위험하다 싶으면 그냥 초각 써버려.
돌아서 찍는 거 조심해서. 가운데 지진.
이거 그 노란 장판 좀 찬 다음에 쓰면 될 것 같아.
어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음. 어야, 뭐, 지금?
됐다.
뭐야, 왜 맞냐, 저거.
몰라. 맞긴 하더라고. 조심. 낙사 조, 항상 낙사 조심해야 돼 우리 이제.
아유, 씨.
아픈 거.
아이, 뭐야.
몰라 무서워.
나 이거 낙사인데. 대가 있어, 난.
자, 위험하다 싶으면 그냥 총 눌러야 돼 우리. 지진 지진 지진.
지진, 지진.
바르반.
역시.
자르반, 자르반.
A로 돌아가고
역시.
나와야 돼. 대가리 고정할게.
헤드 주심.
어, 잡혔다.
아, 진짜.
아, 잡혔다, 씨.
이 패턴 너무 짜증나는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니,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아, 스파. 여섯 시 스파 좀 풀어줄래?
아, 이거 그거네.
살기만 하면 돼 얘들아.
아, 카운터였네.
살기만. 응, 살기만 하면 돼. 잠겼다 얘들아.
지진.
지진.
풀었어요.
바닥 잘
이거 안 맞췄네?
세 번 피,
보고 바닥 잘 보고.
피하기, 피하기.
여섯 시 세 번 피해요. 여섯 시, 한 번, 두 번, 세 번, 뒤로.
나가고.
나이스.
이제 그냥 타임 어택이야. 무조건 되는 딜. 진짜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하면 무조건 되는 딜. 조심하고 머리 조심하고.
이거 하고 백 조심. 이거 하고 백 조심. 헤드 조심.
오른쪽.
아씨 괜찮아. 부활 있어. 괜찮아. 집중.
지진.
지진.
지진 올라간다, 올라간다.
저거 생각?
아, 씨.
이거 하고 때.
에이.
휘두를 때.
야, 저거 스파 내가 풀어줄게.
응 오케이 오케이.
피어준.
무조건 되는 딜. 살기만 하자.
S 한 번만 쓸 수 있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잡기 조심하고. 카운터. Good.
나이스.
찐무.
찐무.
초가 남은 사람 털고.
암수, 암수 없나, 암수?
제가 넣을게요. 지진.
지진이야 이거.
지진.
휘두를 때 저가. 지금.
집중. 다 밀었어. 집중해. 잡기 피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laughs> 아이 진짜. 아 진짜 내가 정구어가지고 진짜 너무 미안하다.
까비.
아이씨.
여기는 안 튕기나요?
아이 진짜. <laughs> 아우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하다. 아 미안해요 진짜. 아, 아.
난가?
너 몇, 너 몇 억인데?
어,
너 같은데?
이,
이, 어? 야 나랑 십일억 차이야. 십일억 차이. <laughs> 내가 이일사사.
난가 본데, 그러면.
아, 어, 너, 너다, 너. 으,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